안녕하세요. 농톡스 박수원입니다. 오늘은 조금 뭐 어려울 수도 있는데, 어, 에 대해서 그 토양에 유해 미생물이 있어요. 이제 토양을 볼 때 저희가 이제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게 물리성, 그 다음에 화학성, 질소, 인산가리 어떻게 되어 있느냐, 그 다음에 토양 속에 얼마나 나쁜 균이 얼마나 들어있는가를 분석을 하거든요. 저희가 어, 토양 유해 미생물은 저희 회사에서 해보려고 했는데 잘 안 돼서 저희도 돈 주고 외부에 맡깁니다. 근데 어, 현장에서 나타나는 현상이나 유해 미생물 분석한 결과나 거의 유사하게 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컨설팅을 해주는 그 오이 농가 일 년에 겨울, 겨울 재배를 할 때 일 년에 약 한, 한 일곱, 여덟 농가 하거든요. 거기는 서비스로 저희가 꼭 토양 유해 미생물을 분석을 해줍니다. 근데 요거는 저희가 그 상주 원예영농조합에서 어 제가 이제 겨울에 컨설팅을 많이 하는데, 거기에서 지도부들이 마인드가 맞아가지고 어 전 농가 백십 점 정도를 토양 유해 미생물을 분석을 했습니다. 가격도 돈도 많이 들었어요. 뭐 그래서 지자체의 도움을 받아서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그 다음에 어 유해 미생물이 어, 어떻게 나오느냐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양 유해 미생물 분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도 이제 토양을 본, 어, 의뢰를 받으면 여기를 보내서 이렇게 이제 분석을 하는 거죠. 어, 절차에 대해 얘는 모잘록병이래요. 이렇게 생긴 거. 그 다음에 요런, 요런 쪽으로 생긴 거는 뿌리 썩은 병이랍니다. 볼까요? 자, 이제 배지를 멸균을 해요. 그러니까 유해 미생물 분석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 이유가 뭐냐 그러면 배지 때문에 그래요. 배지를 만들어 가지고 이제 유해 미생물이 얼마나 들어 있는가 보기 위해서 배지를 만드는데, 얘가 만들어서 바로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얘를 배지를 만들고 식혀야 돼요. 식혀서 건조를 시켜 가지고 안에 어, 물방울이 없어야 돼요. 물방울이 방해를 하거든요. 그러면 그 농가가 보내온 샘플을 저희가 샘플링을 좀 합니다. 그래가지고 어, 희석을 해요. 토양에 희석을 해서 분주라고 해요. 그러니까 물을 한 개 탄 거, 한 배 희석한 거, 그 다음에 열 배, 십의 일 성, 십의 이 성, 십의 삼 성, 십의 사 성 요렇게 쭉, 어, 희석을 해요. 그러니까 십의 이 성이나 이렇게 해서 균이 안 나오면 없다고 보는 거고, 십의 삼 성 정도가 됐을 때는 아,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고, 십의 사 성 정도가 되면 어, 오십 퍼센트 이상은 나온다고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십의 이 성부터 십의 오 성까지 요렇게 이제 분주를 해서, 어, 페트리 디시에 만드는 배지를 가지고 그래서 키워요. 키워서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세균 같은 경우는 삼십에서 삼십이 도에서 한 이틀 정도, 삼 일 정도. 그 다음에 이제 주로 이제 토양의 곰팡이류들이 문제를 많이 일으키거든요. 그런 놈들은 이십오에서 이십팔 도에서 사에서 오 일 정도 합니다. 그래서 토양 분석이 들어왔을 때 배지가 안 만들어지고 배지부터 시작을 한다 그러면 보통 한 열흘, 그, 그 아다리가 잘못되면 한 십오 일 정도 이렇게 그 시간이 걸려요. 어, 토양 유해 미생물은 보시면 오이 같은 경우는 이제 오이하고 제가 사과하고 양상추 쪽에 했는데 잎 곰팡이 뭐 이런 거 중요하죠. 빨간 글씨만 보면 돼요. 모잘록병, 라이족토니아죠. 그 다음에 덩굴 쪼개진병, 푸사륨 계열, 그 다음 푸사륨 중에도 옥시, 옥시스프리움, 건건 뿌리 썩은 병이라 그러죠. 건부병, 요거는 푸사륨 계열이죠. 얘도. 그 다음에 이제 요즘 문제가 되고 있는 흰비단병, 얘는 어, 제 유튜브에도 있지만은 얘는 그 균핵 계열이에요. 그 다음에 시들음병, 얘도 푸사륨이죠. 그 다음에 어, 사과 쪽에는 역병이 빠졌는데 여기 역병, 역병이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고, 양상추는 뿌리 썩은 피슘, 그 다음에 밑둥 썩은 병 라이족토니아, 균핵병은 같은 균핵, 균핵인데 어, 어쨌든 학명은 다른 균핵, 그 다음에 시들음병, 푸사륨, 이런 것들이 이제 주로 이제 분석이 이루어지죠. 요거는 저희가 그 오이 정식하고 난 다음에 너무 많이 죽어가지고 어, 상주 원예영농조합에서 요 보시면은 십일월 달이죠. 십일월 달에 저희한테 의뢰를 했습니다. 의뢰를 해가지고 토양을 분석을 해보니까 깜짝 놀랐어요. 보시면, 보실까요? 덩굴 마른병이 십의 오성이에요. 모잘록병 십의 오성, 덩굴 쪼개짐 십의 사성, 뭐 잎곰팡이 이런 거는 뭐 별, 저희 별로 안 중요하고요. 오성, 오성, 사성이에요. 그러면 제가 이거 그 상주 원예영농조합에서 교육을 할 때도 요거를 띄웠는데, 제가 만약에 묘목업자라 그러면, 묘목업자인데 이 데이터를 안다 그러면 저 집에 모종 안 줄 겁니다. 이거 분석한 친구가 자기가 토양 분석 해본 것 중에 제일 많은, 그 다음에 제일 함량이 높은 분석 데이터라면서 한마디 하더라고요. 모종 심으면 그냥 죽겠는데요? 예, 그냥 죽어요. 그러니까 이런 땅들은 문제가 심각한 거예요. 그런 것들은 보시면, 여기 보시면 얘는 이, 이 곰팡이 병 별로 안 좋은 거예요. 여기 보시면 어, 볼까요? 건부병, 얘 같은 경우는 덩굴 쪼개짐이죠. 그 다음에 모잘록병, 뭐 잿빛 이렇게 나왔는데, 그러니까 심각하게 나온 거죠. 십의 오성이면 제가 이제 볼 때 뭐를 많이 보냐 그러면 십의 사성이냐 삼성이냐, 근데 종류가 몇 가지냐를 많이 봅니다. 그러니까 잎곰팡이 잿빛은 제껴놓고요. 덩굴 마른병, 모잘록병, 뿌리 썩은 병, 덩굴 쪼개진 병, 뭐 이렇게 보는데 세 가지 정도가 되는데 뭐 십의 삼성이다 이러면 저는 위험하다고 봅니다. 십의 사성은 한 개만 나와도 위험하다 그러고요. 그 다음에 십의 오성은 무조건 위험한 거예요. 심각한 그런 거고요. 요거는 뭐냐 그러면 제가 이 데이터를 받고 깜짝 놀랐는데 그 분석한 친구한테 야 이거 왜 숫자가 없어 이랬더니 얘가 십의 이성 이하라 가지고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도 토양 분석하면서 이렇게 깨끗한 건 처음 봤다고 아 좋다 이랬는데 결국은 뭐냐 그러면 이 토양 소독용 농약을 쓰셨어요. 그러니까 농사가 잘, 농사가 잘 될 거라 생각했는데 이분이 두 분 심으셨어요. 왜냐?
밸런스가 깨진 거죠. 밸런스가 깨지고 중요한 건 뭐냐 그러면 제 생각이에요. 어, off the record로 얘기를 드린다 그러면 토양 소독용 농약이 잔존돼 있어 가지고 얘를 계속해서 죽인 거죠. 그러니까 상태가 많이 안 좋았어요. 제가 아시는 분인데 상태가 너무 안 좋았어요. 그래가지고 두 번 심으셨어요. 그래서 고생을 많이 하셨죠. 그래서 어, 저는 토양 소독제 함부로 쓰라는 얘기 안 드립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 데이터를 보고 깜짝 놀래가지고 와, 끝내준다 싶었는데 농가도 끝을 내버렸죠. 요거는 그 사과토양이에요. 사과토양인데 요 보시면 어, 좀 심각하죠. 흰 비단병이 십의 오 성, 그 다음에 시드름이 십의 사 성 이렇게 나왔죠. 보면 이게 흰 비단병 같은 경우는 보면 아주 막 꽉 차버렸죠. 어마어마하죠. 내가 봐서는 십의 오 성이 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그 다음에 탄저균, 시드름균 이런 것들이 많이 발생이 됐습니다. 여기는 가, 가수원 토양인데 여기는 특수 처리를 꼭 해야만 고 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고요. 요거는 양상추예요. 제가 그 이천이십이 년에 저희 대리점이 의령에 계시거든요. 근데 양상추가 자꾸 죽는다 그래가지고 분석을 했는데 대리점 해달라고 해서 하긴 했는데 뭐 그때 시원한 답을 못 드렸어요. 보시면 어, 뿌리 썩은 병 치명적이죠. 십의 오 성이에요. 그 다음에 양상추의 잿빛도 중요하거든요. 십의 오 성. 밑둥 썩은 병 십의 사 성. 그 다음에 균핵까지 있고 시드름까지 있어요. 얘는 뭐 작살 나는 거예요, 그냥. 이런 밭에서는 그 양상추를 심으면 안 되죠. 그래서 보시면 어, 아, 뿌리 썩은 병 뭐 심각하죠. 그 다음에 밑둥 썩은 병 아주 막 엄청나죠. 균핵병 엄청나죠. 균핵, 어, 시드름병이 생기죠. 제가 그때는 저희가 모티스라고 하는 제품이 없었어요. 없어가지고 생긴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그거를 처방을 해줬으면 시원하게 잡았을 겁니다. 그래서 어, 제 농톡스에 보면 양상추 살린 그런 내용이 있거든요. 어, 그분하고 비슷한 위치에 있으시는 분인 걸로 아는데 의령에서는 양상추가 주 작물이에요. 그래서 어, 콧병만 잡아주면 뭐 어떻고 저떻고 한다는데 뭐 이제 시원하게 잡을 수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겁니다. 이런 것들은 모티스 쓰시고 그 다음에 저희 그 기비제 있어요. 기비제 흑골 골드 같은 걸 쓰면 결주율이 확 줍니다. 요거는 그 저하고 저한테 컨설팅을 해달라 그랬는데 멀어가지고 못 해주고 있는 농가인데, 아, 역병이 있어요. 역병이 십의 사 성, 모잘록병이 십의 사 성, 검부석병이 십의, 십의 삼 성 정도 있어요. 제가 아까 설명드렸듯이 삼성이라도 종류가 여러 개거나 사성이 한 개라도 있으면 위험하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그, 어, 여기 보시면 십의 사 성이 많습니다. 그 요거를 제가 자료를 해서 딱 보냈더니 전화가 왔더라고요. 그래, 요건 어, 왔는데 그 전화 통화 내역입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지난번에 그 내가 통화를 잠깐 했지만은 그 토양 분석표 받았죠?
네. 부- 예, 받았어요.
어, 어. 그게 밭이 두 개잖아.
예,
증상이 심했던 것들이 재배하던 땅이요?
예, 예.
이게 왜 보면 좀 상태가 안 좋잖아, 한 군데는.
네.
증상이 어떻게 나왔어요? 그, 그 장, 지난 작기에?
항상 잎 테두리가 노란 줄이 있고,
그거는 염류장애고.
예, 그 다음에 봄 되면은, 예, 시들시들.
어. 그 얘기 나한테 안 했잖아, 한 번도. 그전에는.
예, 그전에 이제, 이제 서, 저 선충 때문에 그런 증상이 많이 나타났었는데, 그러니까 오 분 잡기 때는 선충은 많이 잡았거든요.
일단 선충하고 시드름하고 같이 있으면 증상이 더 더블 된다고.
그 선충은 많이 줄어들었는데도 뭐 햇빛만 나면 이제 시들시들 하는 거예요. 원래 좀 빨리 더웠잖아요.
그렇죠.
그냥 사월 달까지 그래도 괜찮았는데 올해는 사월 달부터 시들시들 하더라고.
어,
오월 달까지는 겨우겨우 닦고 이제 유월 초에 끝냈, 끝냈는데
어, 어. 그, 그 유해 미생물 분석한 거나 작물이랑 비슷하게 가는 거네.
그렇죠? 예. 그, 그런 증상이 나올 것 같았어요.
그 목표가 뭐냐 그러면, 저희가 목표가 뭐냐 그러면, 농약하는 애들은 병 죽이고 충 죽이는 것만 목표를 갖고 있는데 그건 아니고, 그건 아니죠.
그랬을 거라고 추측을 했다고? 예. 결과가 안 좋을 것이다. 예.
그래서 농가가 박스 수가 무조건 늘어야 돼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추천을 드리는 건 뭘 추천을 드리냐 그러면 답을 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기비는 흑골 골드를 백 평당 한 포 정도를 권해드립니다. 어, 겨울 하는 오이 같은 경우에는 시-, 아, 칠십 평에 하나 정도를 상주에서는 추천을 해주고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정식할 때 포기 관주를 합니다. 저희가 포기 관주를 할 때 시월 달에 정식하는 거는 포기, 포기 관주하는 이씨가 한 삼 이상 되게끔 해서 어, 포기 관주를 하거든요. 포기 관주는 다음에 한번 더 설명을 드리고, 모티스라고 하는 이놈이 있어요. 모티스. 요 놈을 갖다가, 어, 섞어서 같이 이제 관주를 해주는 거죠. 그 다음에 재배 중에 발생이 되면 어떻게 하느냐. 첫째, 이제 무병탄을 처리를 합니다. 이놈이에요. 무병탄은, 어, 저희가 그 사과 목썩음병 할 때 말씀을 한번 드렸어요. 특징에 대해서. 얘, 얘로 전처리를 하고, 그 다음에 산지니 살리다스를 관주를 합니다. 살리다스는 세균이고요. 산지니는 곰팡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그래도 문제가 생긴다면 다나음이라고 있습니다. 다나음이랑 산지니를 혼용해서 한 번, 두 번 정도 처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재배를 하다 보면 망고 마날이 발생이 돼요. 그러면 이제 폴리옥신 D를 쓰거든요. 폴리옥신 D가 영일바이오라고 하는 것과 잔류프리, 요거는 경농에서 나온 거예요. 얘도 이제 반양이죠, 무게가. 얘를 이제 추천을 하는데 얘 단독으로 써가지고는 효과가 없습니다. 그래서 살리다스도 단독으로 효과가 미비해요. 그래서 살리다스랑 영일바이오랑 혼용을 해서 제가 처방을 드리거든요. 그러면 저희는 오이 재배를 할 때는 어, 스케줄이 있어요. 그러면 스케줄이 있어서 이제 오, 오이 유인을 하기, 하고 밑에 잔 그 지지부진한 이파리를 처리를 하고 밑에 쪽으로 얘를 혼용을 해서 쫙 쳐줍니다. 한 두 번 정도 쳐거든요. 그러면 어, 심부가 많이 발생이 안 됩니다. 근데 얘가 하다 보면 농가 입장에서는 한 폭이라도 아쉽거든요. 그래서 그 갈라지는 경우가 생겨요. 그러면 저희 제품 아무로 있어요. 수지병 나올 때 쓰는 거 있죠. 그 아무로를 한 일 대 일 정도 해가지고 싹 발라주면 쫙 아무로 듭니다. 혹시 토양 쪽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아, 도저히 안 되겠다, 뭔가가 문제가 있다, 뭐 다른 작물을 심어도 똑같습니다. 뭐 오이에 먹던 놈이든 사과, 사과에 먹던 놈이든 같이 먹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것들이 있으면 뭐 비용은 들겠지만 저희들한테 의뢰를 하시면 답을 쉽게 얻을 수 있을 거예요. 그 정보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냥 간단하게 아, 이런 내용이 있었구나를 알고, 그러면 아, 누가 알고 있었다는 것을 알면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아, 길을 찾을 수 있거든요. 어, 이런 길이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려고 이 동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농톡스 박수근이었어요.